예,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천칠백이십오 일 되는 미국 대사관 지킴이 시민들의 행동입니다. 아, 오늘은 이재명에게 테러가 없다. 예, 이재명은 테러가 없습니다. 그럼 이재명은 지금 자기 목숨 걸어놓고 싸우고 있습니다. 아, 정치적 생명과 육적 생명, 생물학적 생명까지 걸어놓고 이재명은 싸웁니다. 이재명은 아, 이번 정치전쟁에서 만약에 패배한다면 감옥을 가서 상당히 오랫동안 살아야 되고 더 이상 감옥 밖에 나와봤자 인간으로서 존재하기도 힘듭니다. 이미 이재명은 너무나 많은 거짓말과 너무나 많은 범죄와 그리고 어, 정치를 난도질하면서 국가의 어떤 품격에도 어마어마한 타격을 준 자가 이재명입니다. 지금 이재명이가 민주당을 장악하고 통진당, 통진당 후예들, 이석기의 잔존들, 경기 동부연합, 그 세력들을 다 끌어안고 있습니다. 그 세력들은 바로 대한민국 내에 있는 모든 종북 세력들, 주사파 세력들, 친북 세력들, 이 세력들을 총괄 지휘하는 조직입니다. 그 지휘 조직에 지금 호랑이 등을 타고 있는 자가 이재명입니다. 그래서 이재명은 목숨을 건 투쟁을 해서 만약에 이 전쟁에서 이긴다면 이재명의 아, 생명은 살아남고, 이 전쟁에서 진다면 이재명은 감옥을 가든 아니면은 자살의 이름으로 사라질 수 있는 것입니다. 박원순처럼. 그렇게 이재명은 어마어마한 위험한 일에 아, 자기 목숨을 걸어놓고 투쟁을 하고 있다 보니까 나라도 없습니다. 대한민국 자기에게 존재 이유 없습니다. 대한민국 국민 don't care입니다. 이재명에게는 대한민국과 대한민국 국민은 아무 상관이 없습니다. 오직 본인이 살아야 됩니다. 본인이. 본인이 살기 위해서 저 몸부림을 치고 있는데 악랄한 몸부림을 치고 있습니다. 아, 윤석열 대통령을 지금 탄핵 가결을 시키고 현재 판결을 기다림에도 불구하고 공수처라든가 모든 공안기관을 압박해서 지금 윤석열 대통령을 체포 구금하려고 발버둥을 치고 있습니다. 왜? 그렇게 해야 일단 본인이 생각하는 일 단계 진지를 점령할 수 있다 생각하고 있습니다. 근데 그게 쉽지 않습니다. 가면 갈수록 아, 이재명과 그 세력들의 무리수가 계속 나오고 있습니다. 아, 한덕수 총리에 대해서 아, 탄핵을 하겠답니다. 한덕수 총리가 지금 헌재 재판관 세 명, 삼 명에 대한 임명을 여야가 합의해라. 합의하면은 자기가 동의하겠다. 여야가 합의하지 못하면은 자기가 제의 동의하지 못하겠다. 아, 이런 상황입니다. 아, 그러니까 민주당에서는 아, 그러면은 한덕수 타, 아, 탄핵하겠다. 근데 탄핵하는데도 아, 대통령에 준한 그런 탄핵이, 아, 탄핵이 아니고 국무위원회 주, 준한 탄핵, 탄핵을 하겠다. 백오십 석, 아, 백오십일 표면은 국회, 아, 재적의원 과반이면 가능한 그런 으로 탄핵하겠다. 자, 탄핵하면은 이거는 헌법 또 위반 논란이 또 일어날 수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겠다. 자, 일 번, 이것도 엄청나게 위험한 행동인데, 이 번, 지금 외신들은 만약에 한덕수 총리를, 아, 탄핵을 한다면, 한국 정치가 탄핵을 한다면 한국은 정치, 외교, 안보 심각한 위기를 겪게 될 것이다. 지금 환율이 천사백육십 원인데 만약에 한덕수 총리를 탄핵하면은 환율은 천오백 원 이상 뛸 것이다. 이렇게 한국 경제가 심각한 위기로 직면할 것이다 라고 외신들이 줄줄이 말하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총리를 탄핵하겠다 합니다. 자, 한마디로 말해서 한국 경제가 자빠지든 한국 국민이 다 죽든 한국이 사라지든 I don't care. 이재명은 상관없다는 것입니다. 왜? 일단 지가 살아야 되니까. 이재명에게는 테러가 없기 때문에 이런 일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래서 바로 이재명 같은 악랄한 인간을 잡는 방법은 정광석화처럼 신속하게 빠르게 해결했어야 함에도 불구하고 그걸 신속하게 해결하지 못하고 질질 끈, 끌다 보니까 이재명이 저렇게 악랄한 일을 할 수 있게끔 시간을 다 벌어준 것입니다. 그래서 아, 이재명이가 저렇게 국가를 어지럽히고 있는 가장 근본적 이유는 이재명에게 테러가 없다. 예, 테러가 없기 때문에 죽느냐 사느냐에 지금 이재명은 생사의 갈림길에서 살아보겠다고 지금 발버둥 치는데 같이 살아야 되는데 이재명은 지 혼자 살겠다고 저 발악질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국민은 이렇게 아파하고 국가가 이렇게 몸부림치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이재명과 그 세력들에게는 국가도 없고 국민도 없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천만 대한민국 국민들은 깨어나야 됩니다. 이 나라가 진정 자신들의, 자신들이 태어난 땅, 조국이고 이 조국을 사랑해야 된다는 마음이 있는 국민들이라면 깨어나서 이재명과 그 무리들에게 나라를 사랑하는 마음도 없고 나라의 국민에 대한 애착도 없는 저들에게 국민은 회초리를 들어야 되는데 그 회초리 드는 방법은 간단합니다. 그냥 광화문 광장, 서울시청, 한 번은 서울 전역을 한번 덮는 그런 국민 행진대 한번 하면은 끝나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 숫자가 최소 백만, 이백만 되면은 그 이재명의 생명은 끝이 난다. 제가 그런 말씀 드립니다. 근데 쉬운 일이다. 어려운 일은 아니다. 국민 여러분, 지금도 시간이 있습니다. 그러나 이재명이가 이 나라 권력을 다 장악한 나라는 그런 자유도 사라집니다. 그리고 여러분들 김정은이 봤지 않습니까? 김정은이가 자기 나라 국민들 한 삼십 퍼센트는 죽어도 상관없다. 굶어 죽든 뭐, 뭐 해 죽든 상관없다 하는 자가 김정은입니다. 이재명은 제가 볼 때 더할 인간입니다. 더할 인간입니다. 자기 나라 국민 오십 퍼센트 죽든 말든 상관없습니다. 왜? 지 혼자 살면 되니까. 김정은은 그렇게 생각 안 합니다. 김정은은 노동당 당원과 백만 우리 인민군대 지를 따르는 한 삼십 퍼센트 핵심 계층들과 살아야 되겠다 생각하고 있는데 이재명은 그거 없습니다. 지 혼자 살면 된다 생각합니다. 지 혼자. 그렇기 때문에 김정은과 이재명과의 정치 캐파도 다르기 때문에 이재명 같은 자가 이 대한민국 땅의 대통령이 돼서는 절대로 안 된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예, 오늘 아침 뭐 속보를 보니까, 어, 현재, 어, 재판을 받기 위해서 변론 기일 준비하고 있는데 우리 윤석열 대통령 측 변호인단이 이제 출석해서 이제 본격적인 재판을 시작해 볼 예정인 것 같습니다. 하여튼, 어, 윤석열 대통령이 본인이 했던 그 계엄은 제가 볼 때 많이 정치적으로 미숙했습니다. 계엄은 고도의 통치 행위이기 때문에 그렇게 미숙하게 끝나서 시작해서도 안 되고 끝내서도 안 되는 것인데도 불구하고, 아, 그렇게 하다 보니까 그 후폭풍이 지금 상당히 큽니다. 그래서 인간은 모두가 실수하고 할 수 있는 것입니다. 그러나 국가를 책임진 최고의 통치권자는 그런 실수를 하지 말아야 되는 것입니다. 남아있는 시간, 헌재의 시간이 있고 또 정치의 시간이 있습니다. 무슨 일이 있더라도 이제 거듭난 대한민국의 윤석열 대통령이 돼서 이 위기를 이제 본인이 깃발을 들고 태극기를 들고 진두지휘해야 됩니다. 어떻게? 목숨을 걸어놓게 해야 됩니다. 목숨을. 이재명이는 살고자 오만 짓을 다 하고 있지만은 윤석열 대통령은 죽기를 각오하고 죽음을 각오하고 싸워야 되는 것입니다. 저 악의 무리들하고 이승만 대통령, 박정희 대통령, 전두환 대통령 모두가 자기 목숨을 조국에 바쳐놓고 이 조국을 위해서 싸웠습니다. 윤석열 대통령도 목숨을 대한민국, 대한민국 국민에게 바쳐놓고 싸워줄 것을 당부합니다. 예, 어젯밤에 종창아재가 수고했습니다. 아침 일찍 송아재 또 수고하고 있습니다. 예, 미경님, 스파이 파워 같이 여러분들 파이팅 하십시오. 감사합니다.